자, 안 돼, 제 어, 우리 별이 언니는 우리 뭐라고 저장했어요?
너, 너, 저요?
네.
저는
잠시만요.
아, 기억 못하세요?
와, 대박이다. 어, 언니 실망. 굉실, 굉장히 실망.
저는 휘인이는 정휘런.
어, 되게 좀 없어.
어, 차라리 정휘인이라고 하지.
어우. 옆에 가로치고 마마무라 쓰지 그랬냐? 더 정없으면 알비더블유.
알비더블유 마마무. 용서, 용서 언니는 예바 용돈이님.
어머, 이거 막 사랑이 넘쳐. 나는 그냥 정의연.
혜진이는 안윤세.
헐.
휘인아, 휘인아, 너 다리, 너 다리밖에 안 보여, 지금. 네.
언니 내 손 잡지 마.
그러면 넌 뭐라고 저장했나?
너 되게 길어, 이 언니.
얘 진짜 길어. 네. 이거는 전화 올 때 이게 다 뭔지 모르겠어. 뭔데, 뭔데?
몰라.
되게 길어.
왜 별이 언니, 아니, 근데 나는 별이 언니는 사실은 엑소 멤버 시우민 언니.
애정, 애정이 넘치나요?
아?
애정이 넘치나요?
아, 미치죠.
아, 정인언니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
때린다.
폭력. 네, 그러니까, 그리고 언니는, 언니 딸기잼이 나와.
용서 언니. 이게 왜 딸기잼이 나온지 알, 아나요?
모르죠. 모르죠. 아, 이게, 그러니까, 얘기가 좀 긴데, 팬드 아시죠, 여러분? 팬드의 노래가 좀 잔인한 곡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재미 삼아 하다가 이제 그 가사에 딸기잼이 나오네 뭐 이런 가사가 있는데 그걸 너무 잘 소화하는 거예요.
너무 잘해요. 너무 자, 보여주세요. 자, 보여주세요.
아니야. 처음부터 해야죠.
시작. 가사 뭐였죠?
맞아. 딸기잼이 나오네.
아, 맞아. 그게 좀 십구 금이랑 제가 여기서 학생분, 학생 의무도 있기 때문에 이 제스처를 좀 하면서 해주세요.
네.
내가 갔는데 딸기잼이 나와. <laughs> 이거 있는데, 아니, 이게 노래를 들어야 돼요.
네. 아, 너무 웃겨가지고 너무 장렬해서 해놨었어.
너무, 아, 네.
그러고 나는 허니캔디. 뭐야?
왜 허니캔디야? 왜 허니캔디?
아, 얘가 매일, 매일 옛날에, 옛날에 쓰던 메일 주소 그게 허니캔디였어.
야, 이것도 있었네.
네.
저, 저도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저는 별이는
그냥 막 둘째, 셋째, 넷째 이런 거.
아, no no no. 문방구 방구.
아,
문방구 방구 똑같아요, 별이는. 그리고 휘인이는 포페이.
아!
보여주세요. 자, one, two, three, four.
뽀빠페이.
뽀빠페이.
거기에 포파우페이라는 그 펭귄 캐릭터가 있거든요.
저희가. 네.
근데 포파우페이예요.
아, 맞아요.
그래서
대단해요. 이 셋은 대단해요.
셋이서 그냥 어 우리 뭐 이거 해볼까 이러다가 포파페이 다 같이
응. 이렇게 해서.
아, 마주보고도 했잖아요.
자, 아, 맞아요.
마주보고도. 한번 해주세요.
마주보고 아.
마주보고. 네, 해주세요.
묘해.
자, one, two, three, four.
알겠어.
Oh, pal pay, fun to say. Oh, pal pay, it's the way, way, way. Oh, pal pay, yippee yay. Oh, pal pay, bippy bay, bay, bay.
오빠페이, fun to say.
아니, 우리 만나면 맨날 보파페 이러고 있어.
맞아. 한때 꽂혀 있었거든.
네, 한때 되게 꽂혀있어가지고.
맨날 했죠.
네. 이거 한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부터 하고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만나자마자. 한 연습생 때부터 이제.
네. 네.
음원일 때까지 했어요.
아, 네. 아, 그럼 그때 이후로 안 바꿨네요.
저는, 저는 잘 안 바꿔요, 뭐든.
아, 연, 음원일 때.
그래서,
알겠어요. 됐어요. 자.
아, 저는 일단 별이 언니는 별이 공주님.
아, 그렇죠. 이것도 일화가 있잖아요.
어, 뭐, 언제 그랬지?
이거 그 청소할 때, 아니, 아니, 하다가 연습생 때 이제 같이 자취방에서 살았잖아요.
아, 그러니까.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언니는 이렇게 앉아있고, 이 혜진이가 청소를 하면서, 네, 청소를 하면서 언니한테 이렇게 비키, 비키라고 이렇게 할 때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거예요.
아유, 별이공주님, 별이공주님.
이렇게 하다가 별이 공주님이 됐죠.
아니, 그날따라 혜진이가 청소를 너무 열심히 하길래.
아니, 방에 이제 티비가 저희 방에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언니는 티비 보느라고 이렇게 막 앉아있었는데, 이제 안 일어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솔라 언니는 스누비용.
네.
아,
스누비용. 스눕독. 아, 이게 스누비용이, 이제 언니가 스눕독 모창을.
보여주세요.
그게 아니라, 아, 이제, 이제, 용, 이제 용선이랑 저랑은 힙합 얘기를 그래도 많이 나누는 편이었어요.
언니는 되게 많다.
그래서, 야, 혜진아, 이거 좀 비슷하지 않냐? 이러고 스눕독 성대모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똑같아요.
근데 민낯으로 그 집에 있는 모습으로.
얼굴로.
한번 보여주시죠.
아니, 그 쇼, 쇼미더머니에서 그 스눕독 나왔었잖아요. 그 흑인분.
아, 아, 쇼미더머니였어요? 언프리티가 아니라?
네, 쇼미더머니.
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아, 쇼, 네, 영어로 이제 하시다가, 쇼, drop the beat.
와, 너무 똑같죠? 와, 제가 소름 돋아서, 네, 소름 돋아서 바로 바꿨어요.
아, 이게 약간 호흡이 있네. 어, 묘하다.
바로 바꿨어요, 언니.
휘인이는요?
휘인이는 꾸에.
꾸액이요? 아, 꾸액!
네.
아, 꾸액, 꾸액, 꾸액 알잖아요.
그러니까 내, 얘가 나를 꾸액으로 해서 나도 얘를 허니캣으로 한 거야.
따라하지 마.
와, 둘이 되게, 너네 뭐 무슨 사이야?
아, 우리 약간 그런 사이. 그런 사이.
오케이, 이건 넘어가.